자, 새참 드시고 하세요.
새참.
아, 배고파.
저기 이것 좀 드시고 하세요. 이쪽으로 와요. 자, 머구리 팀.
안 들리나 봐. <laughs> 지금 정신 없어.
잠깐 쉬었다 해요. 쉬었다 해. 지현아, 일로 와.
아, 힘들겠다.
준형 맛 보고 해. 맛 보고 해.
아, 근데 재밌어요.
한참 재밌을 때지. 막 잡힐 때.
와, 미치겠다. 여기 올리세요, 여기. 여기 올리세요. 단체로. 고기 올려놓으세요. 형님, 이거 하나 먹고 가.
이게 뭐야?
소라.
아, 너무 맛있겠다.
어우, 맛있다.
와.
너무 맛있다는 거죠?
그죠?
네.
상당히.
지현아.
우와.
물개 하나씩 먹여주는 거 아니야?
그러네.
수달 하나씩
먹이 주는 것처럼.
물개들이 어디 못 가고 저기만 계속 배회하는 거죠. 딴 데 못 가고.
와.
아, 맛있겠다.
어우, 맛있지.
아, 얼마나 오독거릴까.
우와.
달지, 달아.
아무 양념 없이 먹어도 맛있지.
그죠?
또 식감이 또 엄청 좋거든요.
와.
응, 응. 응. 해삼 크다, 커.
야.
야, 이거 끝내주네.
크다, 크다.
저기 해삼이 진짜 딱딱하지도 않고 굉장히 약간 부드러우면서도 쫀득쫀득해요.
맛있게 드세요.
요. 해삼.
아.
아우.
아우, 뽀드득.
그 수족관 물 먹던 게 해삼하고는.
아이, 그럼.
차원이 다르더라고요.
미쳐.
와.
미쳐.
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맛있어요.
그래, 맞아, 저거지.
이게, 이게 자연이다. 이게 자연이야.
아.
아우, 셰프가 더 많이 먹네.
와.
하나 더, 하나 더. 하나 더 먹고 열 개씩 잡아요.
야, 이거 다 먹겠어.
왜?
뭐 발견했나?
왜?
뭐 있다.
왜? 어? 뭐야? 뭐 봤어?
뭐지?
뭐 봤나 보다.
어? 왜? 뭐예요?
야.
네?
뭐 봤지?
전복.
어?
드디어?
전복? 야, 그, 어, 형, 형, 안 떠져, 안 떨어져. 전복? 야, 그, 어, 형, 형, 안 떠져, 안 떨어져.
와. 어, 저렇게는 안 뜯어져요?
진짜 저렇게 크다고?
근데 준이 오빠가 저럴 정도면.
벽이.
와, 어.